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, 예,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. 예, 최근 대외적인 변수와 경제 한파로 골목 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. 추운 거리에서 시민들 만나면서 저 또한 그 절절함을 체감하고 있습니다. 예, 우리 상가에 가면 가게 문을 닫았다는 비어있는 점포를 보면서 사장님 그런 소식에 아주 가슴이 아려오기도 합니다. 또 여러 가지 정치의 불안정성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대내외적으로 몰려오는 상황에서 이것이 잠시 일시적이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하고 있습니다. 연말인데도 식당가는 많이들 비어있고 또 주민들의 주름이 많이 이렇게 깊어지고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지역경제의 절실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이에 우리 성남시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서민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또 불확실함에 우리가 힘을 얻고 그 타개해 나가는 그런 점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가 좀 더 가졌으면 좋겠다는 판단에서 25년도 1분기에 5천억 원 성남사랑 상품권을 특별 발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네, 올해 전체 발행 규모가 2,500억인데 2,500억 그리고 내년에도 2,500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의 두 배 이상을 내년 설명절을 포함해서 1분기에만 발행하기로 특단의 대책을 세웠습니다. 상품권 구매 진작을 위해서 기존 명절 10%, 상시에는 6%였던 할인율을 1분기에 5천억 원 특별 발행분에 한해서 10%로 확대하고 1인당 구매 한도는 20만 원에서 50만 원으로 2배 이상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. 부디 이번 사랑상품권 특별 발행이 지역 상권을 활성화하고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해서 신흥하는 지역경제에 온기가 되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특히 시민 여러분과 지역의 소상공인, 자영업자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모쪼록 이번 성남사랑 상품권 5천억 원 특별 발행이 우리 성남 지역경제의 숨통을 틔우고 시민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의회와 관계기관의 협조를 구합니다. 시민 여러분, 이번 성남사랑 상품권 특별 발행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해서 함께 우리 어려운 지역경제, 서민경제, 우리 시민의 주름살을 피웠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